네, 안녕하십니까. 어설픈후니입니다. 오늘은 10월 1일, 드디어 10월달이 밝았죠? 네, 와, 9월달도 많이 버셨나요? <laughs> 저는 뭐 그냥저냥 뭐. 자, 비 오고 난 후 날씨가 갑작스럽게 많이 기온이 떨어졌습니다. 자, 어우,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나요? 야, 좀만 있으면 이제 내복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, 자, 오늘 그리고 이제 징검다리 휴무죠. 일요일 같은 일요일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목표가 그냥 동네 콜 몇 콜만 타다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, 또 이제 이런 징검다리 휴무는 또 어떨까 해서 기록을 남기고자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. 아, 벌써부터 출장소 앞인데, 아, 한가한 게 느껴지네요. 지금 시간 7시 50분. 자, 그럼 첫 콜 몇 분 만에 잡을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동네 콜 열심히 한번 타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따 첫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나오자마자 그 동네 삥바리 가는 거 잡았어요. 네, 오늘은 목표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동네 삥바리거든요. 자, 그래서 11시, 12시까지 타고 들어가는 거라 일단은 동네 이제 분위기도 보고. 자, 송탄역 갑니다. 송탄역 가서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아까 거기 도착해서 출장소로 왔는데, 와, 거기서 있었어야 됐나 봐요. 꼭 왜 여기를 자석이 붙은 거 마냥 이쪽으로 계속 오는지 모르겠네. 여기서 1시간 반 죽다가 또 삥바리 하나 타러 갑니다. 지산동으로. 아, 진짜 씨. 와, 오늘 너무 없네요. 일이 울리지를 않아요. 보이면 그냥 바로바로 사라지고, 이거 맨날 똑같은 일이긴 한데 오늘은 더 최악인 것 같아요. 보통 일요일보다 더 일이 없네요. 근데 일요일은 10시 전까지는 그래도 꾸역꾸역 어떻게 좀 탔는데, 오늘은 진짜 한가합니다. 날씨는 춥고 쌀은 떨어져 나가고, 아이고 이제 굶어 죽을 일만 남았네요. <laughs> 자, 그럼 두 번째 콜 수행하러 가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저기 뭐야, 내리자마자 신장동, 네, 신장동 미군부대 앞이죠. 거기서 이제 고덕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. 고덕 호반 아파트. 아, 요건 뭐 딱 괜찮네요. 네, 바로 세 번째 콜 탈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. 그래도 오늘 15,000원 벌고 들어가나 했더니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또 연계되네요. 아, 진짜 이거 뭐, 아, 근데 너무 춥네. 바람막이 딸랑 하나 입고 나왔더니 춥네요. 아, 더구나 전동을 타니까 더 춥네. 자, 그럼 이제 세 번째 콜 수행하고 이번 네 번째 콜 잡으면 다행이죠. 이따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.
네, 훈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세콜 타고 마무리하고 지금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추워. 진짜 추워요. 제가 원래 좀 추위를 잘 타는 체질인데, 야, 뭐 비 온 뒤 하루 이렇게 됐다고 급격하게 이렇게 체온이 떨어질 거 아닙니다. 예? 온도가 떨어질 거랑 상상도 못했습니다. 와, 너무 추워서 지금 벌벌벌벌 떨고 있어요. 막 손도 시렵고. 내일부터는 이제 중무장 해갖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내일 일하고 또 그 다음날 쉬는 날이잖아요. 내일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조금은 오늘보다. 예, 이게 징검다리 휴무일 때는 아무래도 콜이 없어요. 보통 일요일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일요일보다 좀 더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. 하여튼 거의 거진 일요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송탄 기준입니다. 뭐 딴 데는 모르겠죠. 뭐 수원이나 서울은 당연히 좀 있겠죠. 그래도 또 기사분들도 많으실 거고. 자, 오늘 징검다리 연휴 이렇게 나와서 세콜 탔지만은 돈은 얼마 안 됩니다. 예, 안 돼요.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쌀 20kg짜리 포대 하나는 벌고 왔습니다. 그럼 만족한 거죠 뭐. <laughs> 아우, 추워. 거의 다 왔다. 자, 이렇게 오늘 하루도 지나갔습니다. 아, 내일은 또 휴일이 시작되는 하루죠. 자, 내일도 우리 내일을 위해 다들 오늘 일찍 들어가셔서 막걸리들 한 잔씩 하면서 주무세요. 내일을 위해. 자, 저도 그럼 이만 오늘 마감 아니 영상 여기서 마감 짓겠습니다. 추우니까 이제 막 아우 어우 추워. 자, 오늘 필드에 남으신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 추위 피해 계시길 바라겠고요. 우리는 건강이 몸이 재산입니다. 아시죠? 자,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뵙겠습니다. 저는 이만.